기관지염에 좋은 음식. 기관지란 사람의 호흡기를 이루고 있는 폐실질과 연결된 통로를 의미하며 이 부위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기관지염이라고 합니다. 기관지염이 발생하면 기침이나 가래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기관지염은 크게 급성과 만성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관지염에 좋은 음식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저절로 나아질 것이라 기다리다 만성기관지염으로 발전할 수 있으므로 삼 주 이상 증상이 지속되거나 발열, 호흡곤란 등이 있을 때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평소 기관지염이 자주 발생하면 기관지염을 일으키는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꼭 살펴야 돼요. 만성기관지염은 만성 폐쇄성 폐질환에 속하는 질병으로 폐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에서도 유사한 증상을 나타낼 수 있으므로 증상이 계속될 경우 검사가 필요합니다. 급성기관지염의 경우 가벼운 두통이나 몸살과 같은 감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증상들은 일반적으로 일주일 정도면 개선되지만 일부는 몇 주 이상 기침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만성기관지염은 특별한 이유 없이 기침을 일으킬 수 있는 과도한 가래의 배출이 매년 삼 개월 이상 계속될 때를 의미하며 결핵이나 다른 폐질환에 의한 경우는 제외되는데요. 만성염증으로 기관지벽이 손상되면 일부 기관지가 구조적으로 파괴되며 기관지 확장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가래의 색깔이 흰색 또는 무색의 점액성이고 호흡곤란이 없을 경우 단순 만성기관지염으로 분류해요. 색깔이 누렇고 뿌옇다면 화농성 만성기관지염으로, 호흡곤란이 동반될 경우에는 폐쇄성 만성기관지염으로 나뉘게 됩니다. 기관지염의 주요 발병 원인은 흡연이지만 대기오염도 중요한 원인인데요. 폐감염이 자주 발생하는 경우 기관지의 배액이 원활하지 않거나 폐섬유증이 있거나 기관지의 구조적 변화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기관지염의 회복을 위해서는 금연이 치료의 필수 조건이며 비흡연자인 환자는 담배 연기에 노출되지 않아야 돼요. 또한 겨울철에는 적절한 습도를 유지하고 일상에서는 물을 자주 마시며 입 대신 코로 호흡하고 큰 소리로 대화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뇌경색에 좋은 음식 등 푸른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오메가 삼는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조절하여 뇌경색 예방에 좋은데요. 또한 혈소판의 결합을 방지하여 혈전 생성을 막음으로써 뇌경색의 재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며 구운 생선이나 찜 등 여러 방법으로 조리하여 섭취해도 좋아요.
생강은 뛰어난 항염 효과로 기관지염으로 발생하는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인데요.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호흡기 내 염증을 감소시키고 가래를 완화하여 호흡을 더 원활하게 합니다. 따뜻한 생강차를 마시면 기관지가 편안해지고 면역력이 향상시킬 수 있어요. 생강은 항산화 효과가 있어 감염을 예방하고 특히 바이러스성 기관지염 완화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꽃송이버섯은 항염 성분이 있어 염증 감소에 도움이 되는데요. 기관지염은 기도에 염증이 발생하여 호흡이 힘든 상태로 꽃송이버섯의 항염 특성은 염증을 줄여 호흡을 더욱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특히 꽃송이버섯의 자연 항산화제는 염증과 관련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이로 인해 기관지 점막 손상을 줄이고 증상을 완화하는 효과를 나타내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기관지염에 좋은 음식 꼭 드시고 회복하시기 바랍니다.